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2026학년도 추가 모집. 이번 시간에는 의학계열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모집 그러면 많은 분들이 생각할 때는 야, 등급이 한 3등급, 4등급, 5등급 맞는 아이들이 추가 모집에 원서를 쓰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꼭 그렇진 않거든요. 고득점자라고 해서 정시 지원에서 100% 성공하는 건 아니죠. 수능 성적을 표준점수 기준으로 410점을 맞았다 또는 415점을 맞았다 하더라도 정시 가나다군 원서 지원이 적절하지 못하거나 그러면 불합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이 이제 추가 모집으로 가게 되어지면 상위권 의대나 약대나 치대 원서 지원을 고려할 수가 있겠죠. 자, 2025학년도에 의대나 치대, 약대, 수의대, 한의대는 실제 얼마나 선발이 이루어졌는지 한번 보면서 우리가 상위권 학생들의 추가 모집 어떤 식으로 원서를 써야 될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모집의 선발 인원은 보셨던 것처럼 2023학년도에는 17,561명, 2024학년도에 13,246명, 2025학년도에 9,131명이고 대부분 학생들은 수능 위주의 전형에서 원서 지원을 하죠. 모집 인원이 많이 줄었다고 착각할 수 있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 모집 인원의 감소가 이루어진 것은 지방의 사립대학들의 정원의 축소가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올해는 특히 여러 가지 입시의 변화들이 워낙 컸기 때문에 추가 모집이 제 예상으로는 2025학년도보다 조금 더 인원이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의학계열의 모집 인원과 경쟁률을 한번 보시게 되어지면 작년도 기준으로 의예과에서 선발 인원이 12명이었고요. 그 다음에 치의예과가 4명, 한의예과가 4명, 약학과가 13명, 수의예과가 다 3명, 전체 36명 정도로 선발했고 36명을. 그 다음에 지원 인원은 11,965명, 경쟁률은 무려 332.4대 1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죠. 어마어마하죠. 경쟁률이 300대 1이 높으니까. 하지만 이 300대 1의 경쟁률을 정시의 경쟁률과 동일하게 볼 수는 없죠. 정시는 가, 나, 다. 각 군에 딱 하나만 원서를 쓰는 거예요. 하지만 추가 모집은 가나다 군이 없고 원서 접수 횟수 제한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대부분의 학생들 내 성적이 390점을 넘었다 400점이라고 하면 수의예과, 약학과, 한의예과, 수의예과를 다 쓸 가능성이 높아요. 그쵸? 그러니까 수의예과 쓰고 약학과 쓰고 한의예과 쓰고 치의예과 쓰고 의예과의 원서를 쓰면 결국 원서 지원을 36개를 하는 거죠. 정시에서는 가군에 딱 하나만 쓴다면 추가 모집은 36개를 원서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332.4대 1의 경쟁률은 경쟁률 따지면 대략적으로 한 20대 1이나 30대 1의 경쟁률로 보는 것이 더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또 학생들이 연쇄적으로 의학계열 전체를 원서를 쓰기 때문에 이동률이 비교적 높아요. 특히 의학계열은 예를 들어서 어떤 학생이 의예과 쓰고 치의예과 쓰고 한의예과 쓰고 약학과 쓰고 수의예과까지 원서를 썼다면 만약에 이 학생이 수의예과를 쓰고 한의예과를 붙었다. 그럼 대부분의 경우는 한의예과로 이동한다고 봐야 되겠죠. 한의예과 쓰고 치의예과를 썼다면 치의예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겠죠. 또 약학과 쓰고 의예과를 썼다. 근데 의예과에 붙었다면 의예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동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예요. 이동 가능성이. 결국은 뭐냐면 의예과, 치의예과, 한의예과, 수의예과, 약학과가 정시 가나다군에서는 단 하나, 다시 말하면 의예과에 딱 한 과를 써야 되죠. 또 의예과는 의예과 범위에서만 원서를 쓰겠지만 추가 모집에서는 범위를 의학계열 전체로 범위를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정시에서 실제 의대의 원서를 쓰거나 약대의 원서를 쓸 수 있는 성적이었지만 운이 나빠서 떨어졌다. 조금 더 상향적으로 떨어졌다라고 한다면 추가 모집은 그만큼 범위 자체가 워낙 넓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유리할 수 있고 어차피 상위권 학생들이 많이 빠져나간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모집에서는 조금 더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의예과 선발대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예과도 보면 대구카톨릭대학교, 제주대, 동국대, 와이조, 충북대, 조선대, 단국대학교, 경북대, 카톨릭대, 인하대학교가 선발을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카톨릭 관동대학교가 3명, 조선대학교가 2명을 선발해서 총 12명을 선발했고 경쟁률은 405점대의 경쟁률에 해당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시에서는 딱 하나밖에 안 쓰겠죠. 이게 가나다군에 있으면 3개 쓰겠죠. 3개 대학. 하지만 추가 모집에서는 어떻게 쓰게 돼요? 이 전체를 다 쓰겠죠. 전체를. 의대를 원서 쓴 학생들은 대구 카톨릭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인하대까지 다 쓸 거예요. 만약에 어떤 학생이 대구 카톨릭대학교 붙고 인하대학교를 붙었다. 그럼 어디를 가겠습니까? 인하대로 이동하겠죠. 인하대로. 대구 카톨릭대학교 붙고 경북대학교를 붙었다. 어디로 이동할까요? 경북대로 이동하겠죠. 그만큼 뭐냐면 추가 모집에서는 원서지원의 범위 자체가 넓어진다는 장점, 그렇기 때문에 연쇄적으로 이동이 발생이 되어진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으실 수 있습니다. 자, 약학과는 13명을 선발하게 됐는데 어떤 대학이 선발했는지 보면 충남대, 경성대, 중앙대, 충북대, 가천대, 경북대, 숙명여대, 단국대학교, 덕성여대, 우석대학교 해서 13명을 선발하게 됐고 경쟁률은 307.8대 1이기 때문에 의예과보다는 경쟁률이 다소 낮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치의학과는 4명을 선발합니다. 강릉, 원주대, 경북대학교, 단국대학교, 천안, 조선대학교 해서 4명을 선발했고 경쟁률은 326.3대 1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의학과는 4명, 상지대학교 2명, 대전대학교 1명, 대구카톨릭대학교 1명 해서 경쟁률은 275.8대 1이니까 의예과는 약 400대 1이지만 약학과나 한의학과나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치의학과는 경쟁률이 대략적으로 한 300 정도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경쟁률이 아직 큰 폭에서 차이가 생기지는 않아요. 그 이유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시 가나다군은 의대 따로 있고 치대 따로 있고 약대 따로 있고 수의대 따로 있고 한의대 따로 있다면 추가 모집에서는 전체가 다예요. 하나. 다시 말하면 추가 모집의 원서를 쓰는 분들은 대부분 의예과부터 수의예과까지 원서를 다 쓸 가능성이 높죠. 그쵸? 그만큼 연쇄적 이동 가능성이 매우 크고 이동 가능성에 따라서 입결의 하락이 많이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수의예과도 보시는 것처럼 230대 1이에요. 231대 1. 3명 모집에 693명이 지원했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의학계열은 일반 학과보다 경쟁이 높죠. 보통 의대, 치대, 약대, 수의대, 한의대 선발하고 나면 일반 대학에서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한양대 이런 학교 다 안 쓰죠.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이런 학교들은 추가 모집에서 선발하지 않고 그 밑에 대학에서 가장 선발한 학교는 한양대학교, 한양대학교 다음에 중앙대, 중앙대 다음에 시립대, 시립대 다음에 건국대, 홍대 이런 대학으로 넘어가죠. 그렇죠? 이렇게 예를 들어서 건국대학교나 아니면은 중앙대 정도 되면 대부분 경쟁률이 80대 1에서 100대 1 정도가 돼요. 그렇죠? 일반 대학이 약 100대 1 정도나 80대 1의 경쟁률이라면 의예과나 치의과나 한의예과는 경쟁률이 300에서 400대 1이기 때문에 그만큼 의학계열의 경쟁률이 매우 높아요. 아셨죠? 그럼 도대체 의대를 어떻게 붙어? 약대를 어떻게 붙어? 라고 생각하지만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 우리가 추가 모집 의학계열에서 이해할 점은 뭐냐면 정시는 의대 따로, 약대 따로, 수의대 따로, 한의대 따로이기 때문에 결국은 원서를 지원하는 성적대가 구분되어져 있지만 추가 모집은 의대, 치대, 약대, 수의대, 한의대가 전체가 하나다. 다시 말하면 하나의 성적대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모든 지점에 원서를 쓴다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연쇄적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점수대가 위로 다 빠져나가는 추세로 보여진다는 점이에요. 자, 의학계열 내의 연쇄적 이동 가능성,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점은 뭐냐면 하나의 대학에서 의대, 치대, 약대, 수의대, 한의대, 의학계열을 두 개나 세 개의 학과를 동일하게 선발하는 경우, 이런 대학들을 주목하셔야 돼요. 주목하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경북대학교를 예를 들어보자. 경북대학교는 의예과에서 한 명을 선발하고 약학과에서 한 명을 선발하고 치의과에 한 명을 선발하죠. 추가 모집은 중복 지원이 가능한 대학들도 있지만 정시와 동일하게 동일 대학에 딱 하나밖에 원서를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경북대학교에 원서를 쓴다? 그럼 어디 쓰지? 의예, 약학, 치의과 중에서 당연히 성적이 좋은 학생들은 의예과 원서 쓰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어디로 가? 대부분 치의과를 쓰겠죠. 그럼 그 다음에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약학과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동일 대학 내에서 의대, 치대, 약대, 수의대, 한의대, 의학계열 5개 학과 중에서 두세 개 학과를 분포해서 뽑게 되어지면 당연히 이렇게 약학과를 원서를 쓰게 되어지면 합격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왜냐하면 상위권 학생들이 대부분 다 의예과나 치의과로 빠질 테니까.
단국대학교도 보시면 단국대학교는 의예과에서 1명, 약학과에서 2명, 치의학과에서 1명을 선발하죠. 이럴 때 대부분의 상위권 학생들은 의예과와 치의과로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약학과의 원서를 쓰거나 아니면 치의예과의 원서를 쓰면 그만큼 유리하다. 또 조선대학교도 마찬가지죠. 의예과와 치의예과를 선발하고 있고 충북대학교도 전년대 의예과와 약학과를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동일 대학 내에 의학 계열의 여러 학과들이 선발할 때는 연쇄적 이동 가능성에 있어서 입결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꼭 고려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내가 410점이나 420점을 맞았다고 해서 학생들이 가나다군에서 다 성공하는 거는 아니에요. 그렇죠? 실패하는 학생들도 많죠. 그런 학생들이 추가 모집으로 오겠죠. 하지만 추가 모집의 원서를 쓰는 경우에는 사실상 의대나 치대나 한의대를 선발한다 하더라도 상위권 학생들이 이미 대부분 다 빠졌어요. 빠졌기 때문에 그만큼 추가 모집의 원서를 쓰는 의대나 치대나 약대의 원서를 쓰는 학생들이 정시 가나다군만큼의 점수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시는 의대, 치대, 약대, 수의대, 한의대가 다 나누어져 있다면 추가 모집은 의학계열 전체가 하나로 움직이게 되고, 특히 이렇게 동일 대학 내에 의학계열의 여러 개의 학과가 분포가 되어져 있었을 때는 상위권 중심의 쏠림이 강하기 때문에 의예과가 아닌 치의예과, 치의예과가 아니라 약학과, 약학과 아닌 수의예과의 원서를 쓰게 되면 그만큼 낮은 입결로 합격할 수가 있다라는 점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추가 모집의 우리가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뭐냐면 추가 모집은 원서 접수 기간 내에 인원 변동이 생긴다는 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추가 모집은 정시 모집과는 여러 가지 변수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추가 모집을 잘 이해하고 전략을 세우시게 되면 우리가 정시 모집에서는 불합격했지만 추가 모집에서 좋은 기회를 가져갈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하이퍼리뷰에서는 추가 모집 컨설팅 예약 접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컨설팅은 2월 13일부터 2월 19일까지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